세일즈포스 2026 회계연도 3분기 실적 발표 분석. 세일즈포스는 전 세계 1위의 AI 고객 관계 관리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매출의 95%가 구독 및 지원에서 나옴. CEO인 마크 베니오프는 미래 투자와 주주 환원을 동시에 추구하는 균형 잡힌 경영을 한다고 알려짐. 3분기까지의 누적 매출은 303.2억 달러로 작년 대비 8.7% 증가. 영업이익은 20% 증가, 주당 순이익은 24.6% 증가. 영업이익률은 21.3%, 투하자본 이익률은 11에서 12% 수준. 자유현금 흐름은 90.8억 달러로 작년 대비 5.3% 증가. 연으로 환산한 시가총액 대비 수익률은 5.3% 수준. 재무 건전성 지표인 알트만 Z스코어는 4.9점으로 기준인 3 대비 높아서 매우 안전한 상태. 자사주 매입 86.6억 달러, 배당 12.0억 달러를 지급하여 연으로 환산한 시가총액 대비 환원율은 5.8% 수준. 긍정적 시그널은 AI 신사업 폭발적 성장, 수주 잔고가 595억 달러로 12% 성장. 부정적 시그널은 컨설팅 등 전문 서비스 매출 감소, 직원들에게 과도한 주식 보상. 주요 경쟁사는 마이크로소프트, 오라클, 어도비.